지난 로폴이 연다 아바타 영상에서 이어지는데 다른 맵들도 너무 레전드라서 물론 내가 더 보고 싶은 것도 있긴 해서 저번에 맵 소개시켜주신 고마운 분이 보여주신 개쩌는 맵 하나 더 내가 졸라서 만듦.
오, 뭐야 이거?
전부 다 브이알에서 그린 거예요.
오. 아, 이거 님이 그린 거예요?
네, 제가 그린 거. 이쪽으로 오셔보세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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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나무 파자를 클릭하시면 여기 들어오시는데 여기에서 이쪽 일 번 눌러보세요.
에? 에? 우와. 일 번. 에?
짜잔!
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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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네, 연다님.
오, 쩐다. 쩐다.
똑같이 그리려고 열 번이나 그렸다고요.
쩐다. 핵쩐다. 헐. 꽃, 꽃보다 남자.
저는 이제 꽃보다 남자.
와, 와.
음.
그리신 걸 스크린샷 하신 거죠?
어, 직접 그렸죠. 모작이지만.
와우. 아, 이걸 브이알에서? <gasps> 가능? 가, 가, 가능? 님 혹시 본업이 화가세요?
가능합니다. 아닙니다. 제 직업은 위에 있어요.
와우.
이거는 텔레프롬탈.
와우. 이거는?
수동 도깨비 도깨비.
아, 오, 아, 와.
뿌리 깊은 나무.
<gasps> 쩐다. 와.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림자 명암까지 완벽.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유, 유재석, 이광수?
이 층이지?
그렇네. 어, 맞네. 유재석, 이광수네. 오, 보자마자 알았어. 오.
제 보물 일 호는 삼 층에 있어요. 삼 층 놀라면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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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 김종국. 어, 레이서, 어, 지석진.
지석진.
레이서 스타터. 오케이. 어, 하하.
하하.
음?
존 스미스.
오, 아, 이름 듣고 알았음. 스티븐 잡스?
스티븐 잡스.
아, 내 걸로?
어?
오, 이걸 브이알로?
네, 그랬습니다.
와우, 와우, 와, 오, 어벤져스!
Assemble.
헐.
예, 타 스트리머 이름 언급해도 되나요? 별량.
아, 네. 대화량이요? 네.
별량님이 기겁했어요.
와, 쩐다. 근데 딱 보면은 누군지가 딱 보임.
자, 네네.
뭔가 어어어 하면서 다 뭔가 다 보여. 진짜 잘 그리셨다.
아닙니다.
쩐다.
여기는 나타샤.
와우, 와우.
원더우먼.
아니 요거를, 아니 요걸, 아니 이거까지. 아니, 아니.
지금 놀라시면 안 돼요.
이미 끝판왕 본 거 같은데.
아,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와우.
자, 이거는, 이건 미국, 이거는 한국, 일본.
와우. 와우. 와. 비밤뱃.
자, 진짜 놀라는 건 삼 층이에요. 지금 놀라시면 안 돼요.
와.
자, 삼 층으로 가실까요?
우와. 우와. 우와.
자, 절대 놀라지 마세요.
유진이
와, 와, 이야, 이 크기가, 이야, 우와, 우와, 범블비, 우와, 우와, 옵티머스 프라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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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건 센티넬 프라임, 터미네이터.
오.
자, 이건 뭘까요? 무슨 애니일까요?
제, 제가 애니를 잘 안 봐서. 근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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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 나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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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히야 진짜 잘 그리셨다.
자, 그럼 이거 주인공들 중에서 제일 좋아하시는? 네, 맞아요.
와. 어, 근데 웹툰, 웹툰만큼 잘 그리셨는데?
아, 웹툰 작가라는 소리가 바다하죠.
너무 깔끔하게 잘 그리셨는데?
일단 못 그린 건 건너뛰시고 그린 거는
어, 뭐 못 그린 게 어딨어요? 어딨어요? 전 안 보이는데. 어, 어딨어요? 전, 전, 전 전혀 안 보이는데. 어디, 어디가 못 그리신 거예요? 네.
들어가시기 전에 이쪽으로.
오오오.
자, 이 그림은
오. 어? 우와. 설마 쓰리디? 오, 맞는 듯?
이거는 웹툰 나 혼자만 레벨업.
헐. 이거 그리신 거예요?
네, 그린 거예요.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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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고양이 있어요? 고양이 아바타.
이, 있지요. 좀 작을지도? 어, 좀 작네.
내가 쭈그리면 되지.
아니요, 제가 올라가면 되죠. 잠시만요. 예! 예! 아, 예!
됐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아, 김어치. <laughs> 아, 기분 좋아. <laughs> 와, 왁구님이랑 엔젤님.
엔젤님. 네, 엔젤님.
와, 이걸? 이걸? 우리 그렸노? 이, 이거 손으로 그리기도 힘든걸. 아, 김어치. 왁구님은 참 잘 그리시는군요.
응? 손으로 그리면 더 쉬운데? 자, 이쪽으로.
일 층? 아하. 와, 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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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민겨 아니야, 민겨 아이고, 오요님인가?
뭔 소리야?
누구지?
네, 우유님.
악녀 누나. 어, 맞네. 오요님, 악녀 누나, 뿌어 누나, 앵보, 템템버린, 강지님, 김블루.
음.
아, 오.
음. 원펀맨.
와우. 와우. 원펀맨이랑 그 브로스 싸울 때.
음. 야로.
와우. 결어가 그 이 기에서
손, 손이 좀 깨졌어요. 그리기가 좀 어렵더라고.
완벽한데요, 그래도. 와우. 어, 나히야 극장, 나히야 극장판.
머리 크기가 작아서.
우와, 우와, 나히야 극장판.
음, 아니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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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브 가디언즈, 로켓.
와, 오? 아니, 저거, 저게 가능? 브이알에서?
이게 다 어떻게 그렸냐면 다들 어떻게 평면으로 그리냐고 궁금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요.
예. 응.
이제 화판이나 보드나 벽에 대고 그리시면 돼요. 다만 연습을 굉장히 오래 하셔야 돼요.
어. 어. 오.
그냥 저는 브이알챗 시작하고 삼천 시간 동안 계속 그림만 그렸어요.
오. 저는 뭐 해야 되죠?
음.
음. <laughs> 나 이제 총 쏴야 되나? 음.
연다님은 하던 거 그대로. 아,
아, 근데 딱 그림 보면은 이게 뭐야? 가 없음. 그냥 딱 보면은 어, 그거네 하는 정도로 이게 너무 잘 그리셨는데.
음. 뭐죠?
위범발!
헉, 닥터 스트레인지.
위범발! 닥터 스트레인지. 와우. 토르, 헐크.
음, 헐크. 자, 사 층으로.
와우. 더 있어요? 지브리 작품? 아, 그 어, 마법소녀 키키.
배달 소녀 키키.
아, 배달, 배달, 배달소녀 키키인가?
음, 음.
아무튼 오오오. 어, 어.
그거 제가 그려놓고 이름을 까먹었어요.
아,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이거. <laughs> 본, 본 것 같긴 한데. 아, 개도루팡 테임 재밌게 봤지.
루팡. 이거는 토토로 고향의 보온.
토토로. 와우. 오, 어, 그, 그, 예, 하울의 움직이는 성.
하울의 움직이는 성.
와우.
네, 여기 제목 써놨어요.
따라라라, 와우, 천공의 성 라퓨타. 알죠? 많이 봤죠?
센가치로 행방불명.
와우, 와우.
어?
델로. 와, 그, 얘, 그, 걔, 그, 그, 김치워리 같이 생겼는데, 과학, 과학자얘.
닥터스톤.
어, 그, 김치워리처럼 생겼는데, 약간 그 과학자라네. 어, 어. 아, 닥터스톤. 아, 아, 아. 기억났다. 니세코. 와우. 아, 그, 맞아, 센코. 와우. 참고로 이것도 봤습니다. 호호호. 와, 우마이, 우마이.
이거 진짜 신경 써서 그렸어요.
진짜 잘 그리셨는데요? 딱 그 화면. 와우, 와우.
일단 그림은 여기까지 그렸고, 네, 연다님하고 찍은 사진은 위에 전시될 거예요.
네. 오, 팔 층.
제가 지금까지 만난 사진들, 이게 제 정체입니다.
오, 경찰? 에? 에?
말했잖아요, 네오스에서.
에? 아, 근데 경찰이셨어요. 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와, 야호! 오늘 쩔어요. 오케이, 그러면 오늘 수고하셨고 그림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나중에 이거 영상 따가지고 김블루 보여줄게요.
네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네. 어,
아, 예. 어, 이거 해도 돼? 좀 선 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오케이. 아, 어, 음, 미안해.
어, 나쁘지 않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 갔어?